지하철역이 단순한 이동 공간을 넘어 머물고 싶은 생활문화 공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역사 곳곳의 유휴 공간을 활용해 음악 감상, 영화 관람, 러닝 등 다양한 취미를 즐길 수 있는 시설이 조성되면서 시민들의 여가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기자는 퇴근 후 종종 창동역 1번 출구 앞 옥시드, 바이닐, 라이브러리를 찾습니다. 고가 유휴 공간을 활용한 이곳은 다양한 장르의 LP와 턴테이블, 고품질 헤드셋 등을 갖춘 무료 음악 감상 공간입니다. 상주 직원이 있어 처음 이용하는 분들도 쉽게 턴테이블을 다룰 수 있고 평일 오후 8시까지 운영돼 직장인들의 퇴근 후 쉼터 역할을 합니다. 한 20대 직장인은 집에 바로 가기 아쉬운 날 잠시 들러 무료로 음악을 듣는다며 만족감을 전했습니다. 문화공간은 이곳뿐이 아닙니다. 충무로역 지하 1층에는 독립 예술영화를 무료로 볼 수 있는 노 재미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수천 편의 DVD 아카이브, 소규모 상영관, 전시공간, 영화 촬영 장비 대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갖춘 곳으로 영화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이미 잘 알려진 장소입니다. 이처럼 지하철 유휴공간을 생활문화 체험 공간으로 활용하는 사례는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최근 광화문역, 효연역, 월드컵 경기장역에 러너 지원 공간을 조성했으며 앞서 여의나루역 러너스테이션, 뚝섬역 픽스테이션, 먹골역 스마트무브 스테이션 등이 인기를 얻은 데 따른 확대 조치입니다. 이달에는 어린이대공원역에 오픈북존과 라운지형 좌석을 갖춘 독서 라운지도 문을 열었습니다. 지하철역은 이제 이동의 통로를 넘어 시민 누구나 잠시 쉬고 즐기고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생활문화 거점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하루 수백만 명이 오가는 공간이 일상 속 작은 활력과 휴식을 제공하는 장소로 자리 잡기를 기대합니다.